새벽에 위병소 근무서다 고라니 소리 듣고 쫄아서 경찰 신고 해본 적 있습니다.
고라니 소리 들어봤어요, 여러분? 아! <laughs> 아! 저기 지금 보이시는 저기 베레모 군인 벨트. 아들 진짜 휴가 나왔다는 거 인증. 남자 냄새! <laughs> 무늬만 봐도 싫대. 머리끈 아니고요, 여러분. 여자애들은 이제 머리끈이야? <laughs> 이럴 수 있겠지만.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걸로 이렇게 올려서 군사 기밀이라고. 뭐 또 뭐 갖고 왔지? 아이고. 어? 군번줄 집에 있을 때도 하고 있어야 돼요?
군복 입고 돌아댕길 때만 차면 됩니다.
<laughs> 야, 잠깐 기다려. 야, 너 군번줄 차라. 야, 집에서도 차고 있어. 혹시 몰라. 야, 채웠어, 채웠어. 됐죠? 제 지금 얼굴 표정이 썩어가. <laughs> 훈련소 입소시키는 날 딱 갔어. 군인들이 쓰는 용품을 쫙 진열을 해놨더라고. 보여주기 식이라고. <laughs> 아니 도대체 왜 이렇게 국방부에 대한 불신이 깊어? 아, <laughs> 아, 그래요?
경험자잖아요.
하, 6년 9월 군번입니다. 제 때는 2차 대전 때 쓰던 반합으로 밥 먹고 물집은 너무 터져서 온발에 굳은 살이었고
06년? 그러면 진짜 옛날이지.
그중 몇 명만 코 골고 이갈고 잠꼬대에 몽유병 있어도 5, 8년 7월입니다.
<laughs> 아니, 아, 종류별로 다 나오겠어. 오늘 각 연도별로 옛날 얘기 다 나오겠어. 와.
걸레 빨다가 옆에 씻고 있던 선임 몸에 걸레 빨던 비누 거품 한 번 튀었다고 소대가 얼차려 받았.
01년입니다. 선임 똥판을 얼음물로 빨았습니다.
6년 9월 군번입니다. 5년 군번입니다. 정비병이라 손에 잡히는 게 다 흉기라 겁나 맞고 살았습니다.
그때도 구타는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었습니다. 부조리나.
네, 저는 그런 악습들은 좀 사라졌으면 좋겠어요. 아, 지금도 몰래. 근데 제가 쟤한테 듣기로는 그런 건 전혀. 그리고 요즘에는 그런 거 있잖아요. 마음의 소리.
야스베가스에서 행정병으로 꿀 빨던 11년 군번입니다. 다들 고생 많이들 하셨네.
08군번인데요. 부대가 좋은 부대라 비오는 날 판초 위에 입으면 그지 같아 보인다고 평시에 검정우산 쓰고 다니라는 지휘관님이 아직도 생각납니다.
진짜? 대박. 야, 이거는 요즘 애들도 우산은 못 쓰지 않아요?
06 9월입니다. 상병 꺾인 후에는 아침 점호 때 제 발로 나간 적 없습니다. 후임들아 무거웠지 미안하다.
아, 제 발로 나간 적이 없다고? <laughs> 지금 욕. <laughs> 제 발로 걸어 나간 적이 없다 그래서 그냥 안 나갔나 보다 그랬어. 아, 그게 아니구나.
저는 복무한 부대가 높으신 분들이 많이 오셔서 우산 쓰고 복무했습니다. 물론 저희를 위해서가 아니라 창문 사이로 빗물 들어간다고.
이젠 기억도 안 나요.
96년도?
아저씨들 진정해.
<laughs> 여러분, 아재들이 어느 방에 가서 이런 얘기를 하겠습니까? 좀 봐주세요.
1년 철원 여름에 태풍 지나가고 사단장이 순찰 돌더니 너넨 왜 담벼락이 없냐?
아, 네네네. 그렇군요.
한마디에 다음날 시멘트 3200포 받음.
거기 멀리 시야가 가리네. 산이 사라짐.
<laughs>
군대에서 스타 듀얼 토너먼트는 무조건 챙겨봤습니다. 거의 누나 나오면 아이돌급 환호성 나왔습니다.
아, 그래요?
키키으.
유튜브랑 개인 방송을 저때 했었어야 되는데.
생각해보니까 우리 숙소 옆에 공군 숙소여서 임요환씨 우리 부대 PX 왔을 때 사인해줬는데 옆에 상병한테 사인해줘도 되냐고 물어봤어요.
아. 그치, 걔네가 공군이었으니까, 그죠? 예, 예.
새벽에 위병소 근무서다 고라니 소리 듣고 쫄아서 경찰 신고 해본 적 있습니다.
<laughs> 고라니 소리 들어봤어요, 여러분? 고라니가 아! <laughs> 아! <laughs> 이러잖아, 걔네들. 아, 이거 봐. 이거 봐. 이래.
훈련소에서 엄마 첫 편지 받고 얼만큼 울었는지 물어보는 건 어떤가요?
아. 여러분, 요즘에는 어플이라는 게 있답니다. 훈련소에 딱 들어갔더니 어플을 깔래. 그래서 <laughs> 아유, 여기 다 아재들만 있네 진짜. 아유, 답답해 내가. 훈련소 애들의 사진도 올려주고 얘네들한테 편지를 어플에 쓰는 거예요. 그러면 인쇄를 해서 애들을 나눠줘요. 안 울었어요. 왜 그러냐면 훈련소에 들어가고 그 주 토요일날 통화하고 일요일날 또 통화하고 어플로 소대장님이 사진 같은 것도 뭐 올려주고 연락이 안 되다가 그 소포를 받아야 막 이러는데
14년 도 훈련소 답전병
슬퍼하기에는 이미 가지고 있는 정보량이 많았던 것이었다. 키읔.
그래서 막상 받았는데 잘 도착했네. 다 잘 지내고 있다는데 뭘. 근데 안 슬펐어 나는. 잠깐 물어볼게요.
A few inches later.
아, 저 새끼 없대. 없대. 도 하고 막 이러.
당연히 없다고 하죠. 있다고 하면 소림좌 울컥해서 또 울거잖아.
아니야.
아들을 몰라도.
아, 진짜. 야, 아들! 인터뷰를 마치고 왔어요, 여러분. 운 적은 없대요. 그러면 엄마가 보고 싶었던 적은 있었냐? 그랬더니 많이 있대. 확실하게 지금 기억나는 건 두 번인데, 훈련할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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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에서 이걸로 이렇게 기면서 가는 거. 포복? 포복? 그런 거 잘 못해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거 할 때 엄마가 <laughs> 너무 보고 싶었대요. 나 이 얘기는 처음 들어봐. 또 한 번은 행군할 때. 그때 엄마가 너무 보고 싶었대. 행군할 때. 종교야? 진짜 난 무슨 종교 행사 같아.
군대에는 빵, 초코파이 먹으려고 삼종교를 마스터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아이, 다 옛날 얘기예요, 이거.
불교의 숙에
여러분이 모르셔서 그러는데요. 과자를 너무 먹어가지고 애들이 안 먹는데. 요즘 애들은 배달도 다 시켜 먹어요, 지금.
혹시 COE 들고 왔나 물어봐요.
COI? 그게 뭐야?
들고 나오면 조지는 거 있어요.
나 이거 얘기 들은 것 같은데. 썰.
들고 나오면 안 되는 거 총기 한키.
그래, 그래, 청기한키.
예전에 페북에 군인 여친이 수류탄 꼬리 찍어서 남친이 영창 간 썰이 있어요.
<laughs> 옛날엔 그런 얘기도 있었어. 군인 목숨이 군견 목숨보다 못하다고.
외부에는 군인이 사망하면 군인 민군이 사망했습니다 라고 존중해주는데 내부에선 10종으로 분류돼서 물건 취급됩니다.
아, 정말?
그 대표적인 예로 군인이 휴가 나와서 맞으면 국가기물 파손죄에 해당합니다.
진짜로요? 군인은 맞아도 벌금을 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아, 맞으면 안 돼? 어?
군인이 휴가 나올 때 항상 듣는 말이 싸움이 일어나는 장소에 어울리지 마라, 무조건 피해라, 말리지도 마라, 연루되지 마라 라고 가르칩니다.
괜찮아. 우리 아들은 밖에 안 나가. 저희 아들은.
난 국민학교 다닐 때만 해도 우정의 무대와 위문편지를 쓰면서 나 때는 통일되겠지라고 생각하며 군대 안 가겠지 했지만 현실은
맞아, 맞아. 애 유치원생일 때 있잖아요. 나는 아들 군대는 안 보내겠지. 얘가 20대가 됐을 때까지는 통일이 됐겠지 라고 생각했었다. 어린 반프로치도 없네.
저희들도 우리 클 때는 군대 안 갈 거야 하면서 보고 있어요. 크크크.
<laughs> 근데 보낸다니까?
통일돼도 전방이 38선에서 임진강이 될 뿐.
후에. 그 말이 맞아. 그래서 어떤 사람이 그랬어. 개마고원에서 근무 쓰지 않을 거면 빨리 갔다 오라고. 그냥 20살 되면 바로 보내. 그냥 빨리 보내.
저는 병사들 관리하는.
이병 땐가 일병 땐가 갑자기 어느 날 톡이 왔어요. 파병을 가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니? 그게 무슨 말이야? 그랬더니 혜택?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나 봐요.
파병 가고 싶어도 못 가는 경우가 많아요. 만약 일병이라면 무조건 가는 게 이득이고 상말쯤부터 가면 손해예요.
가는 게 이득이야? 나 그래서 말도 꺼내지도 말라고 그러더라. 막 그래서 너 거기 보내놓고 내가 잠이 오겠냐고. 혹시 모르잖아요. 나는 솔직히 그래서 안 된다고 그랬어, 나는. 근데 좋은 거였어?
모든 어머니가 잠을 못 자겠다고 하시지만 저 정병 차출되고 저희 어머니가 아들이 시위현장에 있는데 잠이 오겠니 하셨는데 주무신다고 첫 휴가 때 데리러 못 오셨어요.
<laughs> 아니, 그건 국내에 있잖아요.
제 조직이 해외 파병.
외국에서 한국 남자들을 군대 다녀왔다고 하면 우와 하는데 파병까지 다녀오면 영웅이에요. 한국에선 군대는 누구나 다녀오는 건데 파병 갔다 오면 이력서 도움도 됩니다.
지금 보내라고요? 지금 군 생활이 지금 2달밖에 안 남은 애한테 뭘 보내기는.
자꾸 보내놓고 얘기하시는데 병사는 지원해도 가기 힘들어요. 경쟁률 개빡세요.
어차피 못 가는 거였네, 그럼. 어차피 못 가는 거였어. 아우, 저 포도는 쉬었을 거야.
소림 누나가 정상이에요. 입장에서는 확률이 낮더라도 험지에 보내는 건 걱정이 될 수밖에 없죠.
그렇지. 그렇지. 그거야. 바로 내 말이 그 말이야. 아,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도 있네.
팩트로 말씀드리면 한 달 교육에 3달 날로 먹고 최소 3천에서 5천만 원을 벌어옵니다. 최소 3천에서 5천만 원을 벌어옵니다.
그래?
한국
이제 슬슬 니네가 미워지려고 해. 어? 야, 얘들아. 아니야. 근데 아까 그분처럼 내가 정상이야. 내가 맘고생하고 아들이 돈을 벌어오는 거랑 1번. 2번, 내가 좀 힘들지만 내가 돈 벌고 마음이 편한 거. 난 2번이지. 그래. 위험수당을 많이 주는 이유는 뭐야?
맞아요. 우리 어머니는
위험하니까 그럼. 내가 항상 말하지. 돈은 내가 번다니까. 나 멋있지 않아? 아들, 돈은 엄마가 번다.
내가 벌어다 줄게라고 하셨을 때 육성으로 누나가 아니라 엄마 라고 불렀습니다. 키읔.
<laughs> 미안해. 이번 생은 일주 엄마만 할게.
탈색이 아니라
10억! 그거는 생각해본다. 그 이하로는 안 돼. 다 니네가 갈래? 그래. <laughs> 30대 안 받아주지. <laughs> 형이 먼저. 그러니까 그 정도 준다 그러면 내가 보낼 생각을 해보겠어. 근데 그 이하면 안 돼, 안 돼. 한 10억쯤 줘야. <laughs> 미안하다. 내가 먼저 갈게.